안녕하세요. 정치소설입니다. 얼마 전 민주당 비대위원장 우상호 의원이 수박이라는 말을 쓰면 가만 안 두겠다고 말했습니다. 수박이란 말을 무슨 계파처럼 생각하나 봅니다. 수박이라는 말은 민주당 내에서 개혁적이지 못하고 기득권화된 세력을 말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국민의 힘과 힘을 합치기도 합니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 자체를 민주당은 부끄러워해야지 그 말을 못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가 도둑질을 해서 사람들이 도둑놈이라고 부르는데 자신의 행실을 고칠 생각은 하지 않고 도둑놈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면 사람들이 저 사람은 도둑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더 욕하고 정신 못 차렸다고 비난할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의 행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 내 의원들에게 수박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이유는 그런 사람들이 민주당 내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사청문회부터 시작해서 김건희의 지나친 행보, 미국, 일본과의 일방적인 외교, 재벌을 위한 정책, 정치보복 수사에 제대로 목소리를 못 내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이 년 후에 있을 총선의 공천권을 가질 당대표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 당대표도 지지자들이 원하는 방향보다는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는 방향으로 하려는 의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수박이라는 말을 듣는 것입니다. 수박이 기분 나쁘다면 수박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지 말고 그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민주당을 싫어하는 집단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모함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말은 민주당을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더 많이 나오는 말입니다. 그 말은 민주당의 변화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민주당은 수박이라는 말을 쓰지 말라고 할 것이 아니라 수박이 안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더 개혁적이고 더 서민적이고 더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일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